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합기무도 룩셈부르크 지부에서 있었던 심사와 세미나에 관한 영상입니다. 어, 제자들과 함께 했던 즐거운 시간, 여러분도 함께 하시지요. 룩셈부르크는 파리에서 한 차로 네 시간 정도 걸리는데요. 자, 떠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내일 룩셈부르크에 세미나하고 심사가 있어서 지금 룩셈부르크에 와 있는데요. 지금 현재는 지금 옆 도시 독일의 티에르라는 도시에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칼 막스의 고향이기도 하죠. 자, 오늘 첫날 여기 크리스마스 이제 어, Marché de Noël이 오늘 오픈해가지고 사람들이 줄을 많이 서 있네요. 아무래도 보건증 검사하느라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노엘의 느낌이 나는군요. 아, 또 맛있는 뱅쇼도 있고요. 어. 각 나라마다 이제 유럽에는 Marché de Noël이 있는데요. 이제 프랑스하고 룩셈부르크 그리고 독일 이렇게 분위기가 많이 틀린 것 같아요. 저는 참고로 여기 독일이나 룩셈부르크 Marché de Noël을 좋아합니다. 프랑스 뭐 스트라스부르라든가 샹젤리제가 너무 좋긴 좋은데 너무 이제 상업적으로 많이 흘러가지고요. 이렇게 좀 아담하고 소박하고 약간 좀 전통적인 이런 마켓이 좋습니다.
저는 독일의 지금 Marches de Noel에 있습니다. 어, 그렇죠. Marches de Noel은 방쇼로 막아야죠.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애제자 크리스입니다. 누나 선물 감사합니다. 맥시 맥시. 도윤아 치킨 치킨. 자, 여기는 애제자 크리스의 집에 있는 서재입니다. 저랑 같이 찍은 사진도 있고요. 이런 추억이 있습니다. 와, 크리스는 지금 태권도 칠 단이고요. 그리고 역시 합기도 사 단입니다. 태권도를 하다가 합기도 제 세미나 들어오고 나서 반해가지고 거의 십 년 넘게 저랑 수련하고 있습니다. 이따가 그 지하에 밑에 층에 어, 개인 도장도 갖고 있어요. 이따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크리스의 개인 수련 공간입니다. 어우, 부러운데요. 집 안에 이렇게 개인 수련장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좋죠? 어휴, 제 사진도 걸려져 있네요.
어제는 제자 크리스 집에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이제 오늘의 일정을 진행하기 위해서 떠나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Hapkimudo 심사를 보는 날입니다. 자, 크리스 바이바이. 자, 오늘은 제가 크리스를 만난 지 십 년째 되는 날입니다. 비정?
Yeah.
Anniversary 비정. 예. <laughs> 네.
Very happy. Together, family.
<laughs> 역시 프랑스입니다. 지금 이제 심사 준비 중인데, 어, 유단자 이제 지도자 중에서 한 명이 아, 왜 여기 룩셈부르크 왜 커피를 준비 안 했냐고. <laughs> 프랑스는 무조건 커피를 준비했어야 되는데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코로나 때문에 제 테스트를 받은 사람들은 손목에다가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Ça va bien?
Oui.
<laughs> 오, 스트레칭. 와, 안녕하세요. 다들 심사 준비에 바쁩니다. 오케이, 집합!
인기!
이지엠.
자, 지금 오늘 심사한 사람들 중에서 제자들 중에서 누가 첫 번째로 잘했는지 두 번째로 잘했는지 한번 정해보라고 제가 시켰습니다. 심사위원들이 신중하게 고르고 있습니다. 자, 총재님 제자들과 함께 모였습니다. 네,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요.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세요. 무도 정신 알리지? 오전 심사를 끝나고 식사를 하러 다 같이 식당에 왔습니다. Bon appétit! Wow, déjà. Merci. C'est toi, deux, allez. 엉샹제, 알리지? 알리지?
왜, 왜? 오케이, bien. Quel âge toi?
Seize ans.
seize ans.
Ouais.
Quel âge toi?
soixante-dix.
soixante-dix. Oh, bravo. Ok, bien. Oh là là.
Attends, attends, vas-y, vas-y, vas-y.
C'est pas grave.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Deuxième. 둘, 아홉, tourne. Épaule, c'est troisième.
너무 좋다.
룩셈부르크 Marches de Noël. 어, Marché 여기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역시 소세지는 독일이나 룩셈부르크입니다. 우와. 오. 자, 역시 Marches de Noel은 뱅 쇼죠. 와, 여기가 너무 좋습니다. 일요일 아침 다시 찾은 독일의 트리에, 이 칼 막스의 고향이죠. 칼 막스.